바람이 상당히 심하게 부네요. 카메라가 넘어갈까봐 차로 이렇게 가려놨습니다. 그래도 좀 위험은 한데요. 이 길을 12년 전 6월 요맘때 지나갔었어요. 똑같은 시기에 지나갔는데 그때는 뉴욕에서 렉서스 400을 타고요. 캘거리 캐나다 그 로키 산맥 밴프 제스퍼 국립공원에 그 안에까지 갔어요. 그래서 그 로버트 미참과 그 마릴린 먼로가 주연한 그 돌아오지 않는 강 촬영한 그 강가에서 약 2주간 캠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뉴욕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길로 선택을 해서 갔다가 여기에 섰었어요. 여기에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요, Early Day Outlaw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 초창기에 그 무법자의 이야기가 있어서 이게 무엇인가 하고 쭉 읽어봤어요. 그랬더니 여기 바로 뒤에 있는 그 철길에서요, 미국 최초의 그 열차 강도 사건이 발생을 한 장소를 여기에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. 누가 그랬냐면요, 그 Butch Cassidy and Sundance kid. 그분들이 누구냐면 한국에서 그 70년대에 엄청나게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 영화가 있어요. 내일을 향해 쏴라. 그러니까 폴 뉴먼, 그리고 그 선댄스 키드로는 그 로버트 레드포드, 그리고 캐트린 로스. 그 캐트린 로스는요, 그 선댄스 키드의 girlfriend예요. 그래서 이분들이 이곳에서 1901년에 길을 전부 막아놓고 그 여객열차를 털었는데 그 당시에 약 4만 달러를 털어서 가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미국 전역이 이제 벌컥 뒤집힌 데다가 또 금융업자들을 건들면 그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반드시 잡는 그러한 이제 그 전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들이 이제 쫓기면서 살다가 그 몇 년 후에 남미로 갔어요. 아르헨틴, 그리고 계속 거기에서 다니면서 강도질을 하고 살다가 또 볼리비아로 또 올라왔다가 볼리비아에서 그 군대들과 충돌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사살을 당해서 생을 마감한 그러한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그 무법자는 가장 또 젠틀하게 생기고 또 행동도 그렇게 한 사람들이에요. 버치 캐시디 and 선댄스 키드 그 두 사람인데, 그 사람들의 아주 실감나는 박물관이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동쪽으로 가면서 이 길로 다시 가자. 그래서 이제 왔습니다. 하여튼 가보자고요. 이 자리가 바로 그 선댄스 키드와 버치 캐시디, 키드 커리, 그 와일드 번치 일당들이 1901년에 이 기찻길을 막아놓고 여기에서 여객 열차를 털어서 4만 달러에 되는 그 수표와 귀금속들을 모조리 털어서 튀어버린 그러한 장소예요. 여기에 그 진열되어 있는 그 두 개의 샷건이 있습니다. 샷건은 그 엽총을 샷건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긴 그 엽총은요, 이 위에 있는 그 키드 커리, 그러니까 그 와일드 번치의 그 갱 멤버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쓰던 것이고요. 여기는 이제 그 존 커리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다 목동 출신들이에요. 들판에서. 그래서 요 존 커리가 사용하던 것이 요 짧은 엽총입니다. 주로 이제 서부 영화에서 그 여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이제 엽총들이죠. 그래서 요것은 진품이에요. 이 사람들이 1901년에 여기 철길에서 강도질을 할 때 사용하던 그 엽총이고, 이 키드 커리가요, 죽인 사람이 한 9, 10명 정도 돼요. Maybe 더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흉악 범죄자지만 미국 사람들은요, 이 역사로 그렇게 보존하는 그런 이제 그 전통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권총은 이 키드 커리가 소유하고 있던 그 권총이에요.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버치 캐시디 두목이고요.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 텍산이라고 하는 그 키 큰 텍사스 출신의 그 와일드 번치 멤버고요. 왼쪽에 그 코수염 있고 잘생긴 그 남자가 선댄스 키드예요. 그리고 그 바로 뒤에는 존 커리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키드 커리, 그 와일드 번치의 그 멤버들이죠. 이 사진은 1900년도에 그 댈러스 옆에 그 포워스 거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그래서 저런 사진들을 함부로 찍어 놓으면은 나중에 그 추적하는데 그 도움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람들 얼굴이 잘 안 알려져 있는데 그래도 그 가족들이라고 사진을 찍어 놨다가 이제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추격을 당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사건들이 벌어지는 것이죠. 여기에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1901년에요. 그 열차 강도를 당한 그 실제 여객 열차예요. 그러니까 한국에도 1950년대, 60년대에는 그 증기 기관차가 끌고 다니던 객차가 저 레인저들이 6명이 지금 그 검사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여객 열차로 다녔었습니다. 한국에서는요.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저 모자가 gambler 모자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노름쟁이들이 쓰는, 그러니까 한국의 그 플레이보이들 그러한 사람들이 쓰는 그러한 모자다 그런 말이죠. 그래서 그 오른쪽 위편에 그 모자 쓴 사람이 버치 캐시디예요. 그러니까 와일드 번치 그룹의 그 갱단의 두목. 그리고 그 왼쪽은 그 모자를 벗었을 때의 그 사람 모습이고요. 그리고 왼쪽 아래에 똑같은 그 gambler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사람이 로버트 레드포드가 그 대역을 한 그 왼손잡이 속사 권총의 명사수 그 선댄스 키드예요. 이분들이 목동 출신이지만 이제 사진을 또 찍기 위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옷을 갈아입고 그렇게 했네. 저 당시에는 그 사진관에 옷을 준비를 해놓고 와서 사진을 찍을 때 그것을 입게 했던 그러한 전통이 있었습니다. 손가락을 잠시 대겠습니다. 이쪽에 그 네 사람의 모습이 있는 그 사진이에요. 그 사람이 누구냐면 키드 커리예요. 키드 커리라고 하는 말은 소를 모는 목동이라고 하는 뜻이에요. 그래서 그 키드 커리가 1904년에 그 콜로라도에서 6월 9일 날 자살을 했어요. 제가 총을 자기가 쏴서 그 suicide를 한 그 사람이고요. 그것을 그 당시에 그 보안관이나 뭐 검시관이 그 사진을 이제 쭉 증거 자료로 저렇게 찍어서 그의 최후의 모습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총들은요, 1800년대 그 중반에 사용하던 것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 단발 총들 하나를 집어넣고 한 번 쏘고 또 한 번 집어넣고 하나 쏘는 그러한 총은 남북전쟁 그 이전에 사용하던 그러한 그 총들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는 100년이 넘은 그러한 총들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전부 진품들이에요. 한국에도요, 그 총에 희생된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러한 것을 좀 터부시해서 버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리고 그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, 그러한 그 총격에 희생됐던 그러한 것들을 이렇게 전시를 하고 그래야 돼요. 그래야 사람들이 그러한 것을 보고 깨닫고 그것을 판별을 하는 분별력도 있고 그러는 것인데, 그러한 것이 너무 약하다 그 말이죠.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키드 커리와 존 커리, 그리고 키드 커리가 사람을 죽일 때 사용하던 그 저것은 오연발 그 리볼버 권총이네요. 1894년에 사용을 하던 그러한 것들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, 그러니까 악당이든 선한 사람이든 그 사람들이 과거 역사 속에서 가지고 있던 것은 역사 유물로 보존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. 여기서는 뭐 큰 목소리로 또 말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12년 후에 오면 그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